A. 다음은요?
A
A,
B B
B. 오, 맞아.
D
우와.
B
D.
B E
이건 뭐예요? 우와. 오.
O H
우와, F. F, F, F.
G
우와.
H
H.
I
I.
J
J. 우와.
K
K.
L
우와.
N
우와.
N
우와.
O
오, 발음 좋아.
P
P.
A Q
Q. 오, 맞아요. R.
O
R. 이거는요?
S
오, 이거.
K
T.
A T U
U. 우와, U.
V
V.
W
W.
X
X.
Y
와.
Z.
와. 와, 알파벳 다 외웠어.
가야 가야.
이십오 개월인데 알파벳 다 외웠어, 우리 에서.
이시아 질투 폭발.
E E
와. 와, 일.
E.
오, 맞아요.